네, 안녕하세요. 코인투코인 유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코인 공식 도우미 어플 많은 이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현재 무료톡방에서 매일같이 시장 분석과 그리고 무료 픽, 무료 방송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셔갖고 많은 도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의 자유로운 관점도 나눌 수 있으니 오셔서 매매 경향을 넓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회원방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계속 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단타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이제 스텔라루멘인데 최근 들어서 이제 리플과 스텔라루멘 관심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한 번에 정리를 해드리고 스텔라루멘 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일단은 스텔라루멘과 리플은 현재 지금 좀 많이 위험한 상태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최근 들어서 이제 리플과 SEC 소송 끝난 이후에 스텔라루멘 그리고 솔라나, 리플, 뭐 폴리곤, 에이다 등등 많은 이제 준메이저 알트코인들 쪽으로 자금이 몰리고 있는 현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종목들의 특징을 살펴보면요, 최근에 이제 SEC 측에서 리플과 소송 그 전에 얘네들도 증권이다 라고 말했던 그 SEC발 이제 악재로 인해서 하락했던 그 종목들이죠. 그래서 그 리플과 소송 이후에 리플이 증권 아니야? 그러면 우리도 증권 아니다 라고 했던 그 준메이저 코인들입니다. 그래서 그 준메이저 코인들도 갑자기 급작스럽게 좀 자금이 몰리고 있는 상태고요. 특히 리플과 이제 스텔라루멘 쪽으로 많이 자금이 몰렸죠. 그렇기 때문에 자금은 항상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동하고 적은 쪽에서 많은 쪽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결국 리플과 스텔라루멘 쪽으로 자금이 몰린 만큼 그 자금들이 다시 빠져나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지금 사람들 입에 많이 내리고 있잖아요. 스텔라루멘이라든지 리플이라든지 너도 알고 나도 알고 쟤도 알고, 그럴 때는 이제 절대 투자를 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뭐 여러 가지 자금 흐름이라 그래서 차트적 관점으로 보더라도 지금 리플과 스텔라루멘은 좀 위험한 위치에 놓여 있다. 오히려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 종목에 투자를 해서 차트적 관점으로 좀 들고 가는 게 유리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 SEC발 악재는 이미 끝났습니다. 이제 재료, 호재로서의 재료가 소멸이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그럼 상승세이 오면 더 리플이 올라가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오히려 다른 알트코인들이 올라갈 때 이 스텔라루멘과 리플은 좀 더 추가적으로 조정이나 하락 이후에 다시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조정 이후에 다시 매수 타점을 잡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리플은 이미 저점 대비 80% 오른 상태고, 그리고 지금 약간의 조정, 그리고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도 저점 대비 140% 오르고 나서 약간의 애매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래량 또한 조금씩 줄어들면서 이제 저항을 받고 있죠. 윗꼬리가 계속 많이 나오고 있어요. 결국에는 뭐다? 누군가가 저항, 힘을 가하고 있다. 매도 압력을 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추가적인 상승보다는 오히려 조정 나올 가능성이 더 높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점에서 유의하시면서 아, 스텔라루멘과 리플은 지금 좀 애매하고 위험한 상태구나 라는 걸 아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 두 종목을 투자하시려면 그 전에 저점 부분, 이 조정 나왔을 때나 이 하락했을 때 당시 반등 오기 직전에 매매를 쓰면 더 좋았을 텐데 굳이 왜 이 높은 가격에 매수하려고 하는지 저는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위험한 위치에 있으니까 절대 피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뭐냐면은 스텔라루멘과 리플 투자하지 않더라도 고지 지금 스테이블 코인 도미너스, 우리 테더 도미너스를 보면은 고점 이후에 다시 이제 하락 다이버에서 나와주면서 다시 내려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 현금이 코인 쪽으로 다시 자금이 몰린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요. 조만간 몰릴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이 다른 아직 출발하지 않은 알트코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투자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종목에 좀 투자를 해야 되는지, 지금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은 하단 무료 카톡방 링크를 통해서 입장해 주시면 제가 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꾸준하게 상승 추세 유지 중이고 내년 반감기약 그리고 내년 상반기에 금리 인하까지 연준에서 시사하고 있는 마당에 여러분들이 손 놓고 있지 마시고 잘 계획을 세우시고 이 시장의 흐름을 읽으면서 잘 헤쳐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좀 더 자세한 관점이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카톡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 좋아요랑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인투코인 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